자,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겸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다니엘서를 여러분에게 소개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서를 하나의 기적 또는 다니엘서가 구약의 계시록 이래가지고 예언, 이러한 이야기에 우리가 초점을 다 맞추는데, 사실은 또 다른 면에 하나가 있는데 다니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다니엘의 세 가지의 성품이 있었는데 하나는 소망이고 두 번째로는 겸손이고 세 번째로는 지혜의 사람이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 바벨론의 그 힘든 그 잔인한 나라에 가 있을지라도 그 어떠한 그 형벌 앞에서도 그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용기를 가지고 그 모든 두려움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 모든 계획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나는 계획대로 움직여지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계획자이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사람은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니엘의 두 번째 성품인 겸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건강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죄와 어떤 불의와의 담대한 용기와 두 번째로는 그 모든 삶 속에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아주 대표적인 상표라고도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겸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참으로 적습니다. 자기 PR의 시대라고도 많이 말들을 하지만 이 겸손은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한 건데 현 시대에서는 이 겸손이라는 용어가 거의 사라진 듯 마치 사전에서 지워진 듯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을 때가 있습니다. 이 겸손은 결코 나약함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 겸손은 고상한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을 향하여 높이고 칭찬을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냐면 나 자신은 겸손해지려고 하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너는 공부 잘해서 무엇해라, 무엇해라, 무엇해라라고 말을 하면서도 애야 너는 인생이 겸손한 인생이 되거라 라고 가르치는 부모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너는 인생을 겸손하게 살아라. 성경적인 겸손은 낮은 자존감과는 절대 다릅니다. 성경은 자신의 장단점을 분명히 알고 있으라고 합니다. 나의 연약함이 무엇이고 나의 장점이 무엇인가. 즉 다시 말하면 너를 너보다 더 높게도 보지 말고 너를 너보다 더 낮게도 보지 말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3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분량대로 행하라. 지혜롭게 생각하고, 즉 이 말을 좀 더 축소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분수대로 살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얘기하면 더 말할 것도 없겠지만 주님은 참으로 겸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을 향하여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들은 내게 와서 배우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이 겸손하다라는 것이 나약함과 어떠한 연약함의 상징이 아닙니다. 주님은 당신이 겸손한 것을 이야기하시면서도 당신의 본 모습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얘기했는데 당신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낮은 자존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당신 자신을 분명히 알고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다니엘서도 보면 이 다니엘 1장 4절에 보면 다니엘은 자기의 세 친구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궁에 살만한 소년들이라고. 우리가 언뜻 들어보면 참으로 건방진 소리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뭐가 잘났다고 왕궁에 살만한 소녀야? 아, 저 사람은 뭐 저렇게 될 만한 사람이야 라고, 아이고 뭐 그래 잘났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도 있고 건방지게 보이기까지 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 다니엘은 자기도 역시 거울을 비치는 자신의 얼굴에 아마 늘 마음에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왕궁에 사는 것을 나는 왕궁에 살만한 자녀가 아닙니다라고 거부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도 선택이 되었지만 자기의 친구들도 왕궁에 살만한 친구들이다라고 이 친구들을 추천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오늘 본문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왕궁에서 일할 만한 능력이 있다면 그런 놀라운 장점을 가지고 선하게 사용해야지 악하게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이 있습니까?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나쁘게 사용하기 때문에 문제인 겁니다. 지혜가 있습니까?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지혜를 가지고 잘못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교만에 빠져서 남들을 깔보고 얕보면 안 된다라는 거지요. 되지 못하고 된 줄 아는 주제 파악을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흐리멍텅한 것도 아닙니다. 이 다니엘은 분명한 야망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 바벨론 시대에 그 지혜를 관리하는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을 관리하는 관리장으로 이 다니엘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때에 이 다니엘이 가장 먼저 한 것이 뭡니까? 자기의 마음속에 늘 친구들을 다시 끌어올려야 되겠다는 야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관리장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자기의 세 친구들을 나라의 관리로 세우는 일을 그가 작업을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절대로 우리가 위대해지려는 욕구를 나쁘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모든 것이 축복되기를 원하는 것, 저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부 때의 찬양을 배웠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우리가 높아지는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겸손, 섬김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높이셨을 때, 주께서 나를 귀히 여기셨을 때 그것을 가지고 우쭐거리지 말고 거들먹거리지 말고 바로 그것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섬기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이 섬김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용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 남을 중요한 존재로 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저는 결혼을 주례를 쓸 때마다 늘 신랑 신부에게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니, 사랑해라, 열심히 아끼고 싸우지 말고. 여러분, 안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너희는 서로 귀히 여기라 라는 말을 잊지 말라고 그래요. 너희는 서로 귀히 여기라. 오늘 빌립보서 2장 3절과 5절 말씀에 보면 남을 귀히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닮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닮기를 원하십니까? 물 위를 걸어가시는 그 능력을 닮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닮기를 기도합니다. 무엇을요? 병자를 고치는 능력을 닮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긴 그 주님의 겸손을 우리는 닮기를 기도하는 사람은 참으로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겸손히 남을 섬기는 것이 솔직히 제가 이렇게 설교를 했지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틀어주려고 그러다가 좀 너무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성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서 제가 틀지는 않았습니다. 조영남 씨가 부른 노래 중에 겸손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겸손은 힘들어. 겸손은 힘들어. 제가 차를 타고 다니면서 2주 동안 계속 그거를 듣고 있습니다. 겸손은 정말 힘들어. 정말 힘든 겁니다. 겸손이 쉬울 수가 없습니다. 성경적인 겸손은 섬김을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람을 섬기는 것, 이것이 여러분 겸손이 아니라 그렇지 않은 연약한 자에게, 부족한 자에게 우리가 섬기는 것, 이것을 보고 우리는 겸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저하고 함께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했었던 목회자들이 참 묘한 것을 제가 이렇게 듣습니다. 그 듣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간혹 야, 그 목사님 참 인사 잘하지? 그러면은 대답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몇 번이고 왜 대답을 안 해? 인사 안 해? 그러니까 아주 힘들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사실은 목사님이 목사님한테만 인사하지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안 해요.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는 인사를 그렇게 잘하는데 성도들은 자기에게 먼저 인사하지 않는 한 절대로 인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아첨이고 아부입니다. 이것을 잘하는 것은 바로 어두움의 세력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창세기 13장 1절부터 8절까지 보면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후에 먼 길을 걸어갔을 때, 이제 정착할 곳을 찾았을 때에 두 곳을 하나님이 보여줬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풍요로운 땅을 보여줬고 하나는 광야 허벌판을 하나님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갈랐을 때가 되었으니 네 조카와 갈라쓰라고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말합니다. 조카야, 내가 그래도 연장자고 나이가 더 많으니까 너는 젊고 앞으로 할 일도 많으니까 내가 비옥한 땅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삼촌이 말을 합니다. 내가 먼저 선택하라. 그럼 내가 좌하면 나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에 그의 조카는 그 눈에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 정말 살기 좋고 풍요로운 곳, 그는 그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결과는 뭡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그는 멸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가 좌할 때 우했든지 정말 그가 선택하지 아니하고 먼저 조카, 어린 조카에게 선택권을 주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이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광야에서 그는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입니다. 겸손의 최고봉이신 우리 주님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는 전날 밤에 발을 씻기셨습니다. 다 발을 씻겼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중에 만일 내가 예수님이라면 나는 씻기지 않아야 될 죽일 놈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죽일 놈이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만일 그날 예수님의 발 씻기는 그 제자의 마지막 날 밤 있었으면 나는 가룟 유다는 절대 씻기지 않았을 겁니다.
절대 씻기지 않았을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11명만 씻긴 것이 아니라 그 가룟 유다도 주님은 발을 씻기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나를 팔을 자인데, 뻔히 아는데 내가 그를 어떻게 팔겠습니까? 나는 못합니다. 제가 늘 하나님 앞에 괴롭고 교회 앞에 떳떳하지 못하여서 늘 빨리 하나님 내 이 목회의 짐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를 주님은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내가 받고 있는 것이 나는 너무나 죄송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설교, 이 내용 여러분에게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포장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을 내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얼마만큼 연약하고 내가 얼마만큼 죄의 허물이 많은 놈인지를 잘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런 나를 위해 주님은 죽기까지 그분은 나를 섬기셨다는 것에 대하여 저는 주님의 사랑 앞에 무엇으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보여준 삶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이방 나라에서 윗사람을 지극히 섬겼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점점 커졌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다니엘은 바벨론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섬김의 모습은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심지어는 그가 얼마만큼 그 이방 나라에 가서도 이방 나라와 그 왕을 잘 섬겼던지 1세대만 간 것이 아니라 노예가 한 세대의 총리가 되었고 또 다음 세대의 왕에 이르기까지 그가 연속적으로 총리가 된 것을 보면 그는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왕들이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섬기는 신이 참신이요 유일한 신이라. 만일 다니엘이 섬기는 신을 누구든지 우습게 여기는 자는 다 쪼개어서 죽여버리라고까지 명을 할 정도로 정말 이 다니엘은 얼마나 겸손하게 그 왕들을 섬겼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요즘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침투하기보다는 세상과 담을 쌓으라고 말을 합니다. 저희 교회에 지난 주간에 저에게 어떠한 교회가 알지도 못하는 이상한 교회에서 편지가 하나 왔습니다. 그 목사님이 전하는 게 있습니다. 그 내용에 복사한 내용에 보니까 이렇게 크게 제목이 있습니다. 세상은 악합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지 마십시오. 자기는 오늘 안 나가나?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오늘 우리는 세상과 담 쌓는 편입니다. 분명 이 바벨론 같은 세상은 주님과 반대로 갑니다. 우리가 정부치고 영원히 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에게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 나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공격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의 영향력을 끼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십시오. 가서 끼치십시오. 영향력을 끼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십시오. 어디 가든지 여러분들이 주의 사람임을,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세상에 나가십시오. 그들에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향력을 전하십시오. 여러분이 일하는 모든 곳에서, 여러분이 공부하는 곳에서, 여러분의 회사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느 곳이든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참신이라고 여러분 그들의 입에서 나오게 하십시오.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레기나 먹으면서 살아가는 그 근근한 그리스도인들, 그 비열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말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의 기백을 가지고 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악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자기만 거룩하고 잘났고 오만하고 교만하고, 아니 주변을 무시하고 거짓과 악독과 저주를 퍼붓는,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우리 한번 보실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5장 12절부터 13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아니하랴. 외인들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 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바깥의 사람들이 잘못을 하던 안 하던 그가 판단한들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하지만 교인들 중에 바깥을 판단하는, 바깥과 담을 쌓는 자들이 있는데, 바깥을 나쁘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시겠지만 이들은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 그러면서 그 앞절 11절에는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하거나 우상숭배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나 사귀지도 말고 그러한 자와는 먹지도 말라. 이러한 자가 누구입니까? 밖을 욕합니다. 밖은 여러분 술 취하는 데입니다. 밖은 탐욕하는 데입니다. 밖은 원래 우상숭배하는 데입니다. 그것을 우리 뭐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원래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욕하는 자들에게는 성경에 말했습니다. 만나지도 말고 사귀지도 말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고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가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믿지 않는 이웃들을 심판받기를 원하십니까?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심판에 풍요로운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 엘사가 기도할 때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다니엘을 바벨론에 배속시켰습니다. 왜 배속을 시켰습니까? 그곳에 그를 보낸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배속을 시켰다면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를 이 세상에 배속시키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안타까운 선지자 요나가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요나가 문제입니다. 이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하나님이 보냈습니다. 근데 그가 원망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끝내 갔지만 결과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은 니느웨 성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했는데 요나는 반대로 그들이 심판받기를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횃불 가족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심판받기를 원하십니까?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성경적인 겸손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겁니다. 왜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펄전 목사님이, 그는 우울증으로, 그 유명한 훌륭한 목사님이 우울증이 걸렸습니다. 그 우울증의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였었습니다. 선생님, 목사님 왜 우울증이 걸렸습니까? 이해가 안 갔습니다. 목사가 우울증 걸렸다고 하니까요. 그때 이 스펄전 목사님이 내가 그렇게 잘 가르쳤는데 나를 배신해. 나는 이해가 안 가. 그러면서 그분이 그 마음을 토론하는 자서전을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근데 저도 그 말에 동감했습니다. 맞아. 하나님, 스펄전 목사님이 맞아요. 저도 그 상처가 내 안에 너무 커요. 보기도 싫어요. 아까 얘기했습니다. 바깥에 다닐 때에 마주칠까봐 차 타고 다녀요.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인간이니까요. 인간이니까. 그리고 눈물이 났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어떻게 치유할 수 없을까요? 나에게 응답해 주세요. 운전을 하고 갑니다. 그런데 주께서 내게 드디어 응답하셨습니다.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하실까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은 소수이지만 여기 앉아있는 우리 횃불 가족들이 있구나. 아, 그렇구나. 내 은혜가 내게 족하구나. 나 같은 게 무엇이간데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적은 사람들이 나를 기쁘게 해도 내 은혜가 족한 줄 알아야 되는데 반대인데 내가 왜 적은 소수 때문에 많은 자들에게 내 마음이 슬퍼야 되는가? 그것은 아니구나. 내 은혜가 내게 족한 줄을 알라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있는 날 동안 우리 횃불교회 가족들을 더 사랑할 겁니다. 더 아낄 겁니다. 더 기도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귀한 인형을 준다면 좋아할 겁니다. 기뻐할 겁니다. 생명도 없는 겁니다. 움직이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를 서로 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축복입니까? 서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부정한 음식을 거부할 때에도 겸손하게 말을 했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너는 죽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할 때에도 그는 절대로 왕이여, 당신이 죽을 겁니다. 당신이 저주받을 겁니다. 이렇게 그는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환관장에게 그리고 그 왕에게 정중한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환관장이요, 우리가 당연히 먹어야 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니 우리에게 기회를 주옵소서. 또 그 왕의 명령에 받들어서 절하지 않으면 너는 죽인다고 할 때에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당신은 하나님의 벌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왕이여, 내 말을 들어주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것을 금하였기에 절대로 하지 않겠나이다. 왕이여, 그는 말끝마다 왕이여. 우리가 읽을 때는 왕에게 반말하는 것 같지만 그 원어에는 존경하는 왕이여, 존경하는 왕이여, 왕이여, 왕이여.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의 성품은 왜 그가 그렇게 했겠습니까? 제일 처음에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에 바벨론에 넘긴 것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도 그 악한 자들에게 넘긴 것도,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온 것도 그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었었고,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을 잘못한 걸 훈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작전을 세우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알았습니다. 우리나라가 식민지가 된 것은 바벨론이 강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느부갓네살 왕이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라 하나님이 잠시 저들을 사용하신 것뿐이야. 이것을 알았기에 그는 겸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I am Christian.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겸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겸손합니다. 겸손합니다.
누가 묻습니다. 저도 설교를 마치면서 축복받습니다. 이러고 끝나면 참 좋겠는데 안타까움으로 마치겠습니다. 누가 물어보대요. 목사님, 겸손의 보상이 뭐냐고. 여러분, 겸손의 보상이 어떤 거예요? 겸손의 보상은요, 안타깝게 곧바로 따라오지를 않습니다. 목회하면서 겸손의 보상보다는 상처의 보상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분명 당장 겸손은 보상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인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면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교만한 자는 거꾸로 드리지만 겸손한 자는 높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